자, 삼십구 번 볼게요. 자, 얼마 동안? 자, 수백의. 그런데 hundreds of thousands of 하면은 자, 수천, 수천 곱하기 수백 하면은 수십만이죠. 수십만의 년 동안 이렇게 되겠습니다. 수천에다 공이 두 개 더 붙은 거니까. 이랬죠? 그래서 수십만 년 동안 우리 자, hunter gatherer는 너무 많이 나오죠? 뭐야? 역사책에 많이 나오는 거. 수렵 채집. 이랬죠? 이 수렵 채집을 했던 조상들이요. 어떻게 할 수 있었어? Survive. 생존을 할 수 있었어요. 근데 오직 by ing 함으로써겠지. 오직 자 constantly 끊임없이 오직 끊임없이 자 communicate 하면 소통하다잖아. 끊임없이 소통을 함으로써. 근데 누구와? One another 하면 서로죠. 끊임없이 서로 소통을 함으로써 생존을 할 수 있었어요. 근데 무엇을 통해서? 바로 우리 non-verbal, 우리 verbal이라고 하면 이게 언어의, 구두의, 말로 하는 이란 뜻이에요. 구두라는 게 입으로 하는, 말로 하는. 근데 non-verbal 하면 비언어적인이죠. 그래서 자, 이 비언어적인 신호가 되겠습니다. 큐 하면은 이 비언어적인 신호를 통해서 서로 소통을 할 수가 있었대요. 그렇게 함으로써 생존을 할 수 있었대. 즉 뭐야? 언어 말고 비언어적으로 소통을 함으로써 생존을 가능, 생존이 가능했대요. 자, 그랬을 때 자, developed로 나왔네요. 자, 무엇 되면서 이렇게 가면 되죠. 되면서. 발달되면서죠. 근데 얼마 동안? 자, 너무나 오랜 시간이죠. 근데 누가 무엇 하기 전에? Before the invention of language. 자, 오랜 시간에 대한 부연 설명이 컴마 컴마로 나왔네요. 자, 이 부연 설명 뭔데? 무엇 이전에? 언어의 발명 이전에. 자, 언어의 발명 이전 그 오랜 시간 동안 발달이 되면서 이렇게 되겠죠? 그것. 우리 그것이라고 하면은 뭐 non-verbal cue로 서로 소통하는 거, 앞에서 나온 거 전체죠. 자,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How hu- 자, how 주어 동사. 어떻게 주어가 동사하는지라는 의문사절도 될 수 있고 혹은 주어가 동사하는 방법, 방식 이렇게도 될 수 있죠. 그게 바로 누가 무엇한 방식이에요? 인간의 얼굴이 어떻게 된 방식입니까? 굉장히 자, expressive, 표현적인. express한 표현하다죠. 표현적인. 자, 그게 바로 인간 얼굴이 그렇게나 표현적으로 된 방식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스처는 자, 여기 became이 빠졌죠? 어떻게 된 거예요? So elaborate, 정교한. 자, 정리하면요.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언어가 발명되기 이전에 오랜 시간 동안 발달이 되면서 이 비언어적으로 소통을 하는 것이 바로 인간의 얼굴이 그렇게 표현적으로 되고 몸짓은 그렇게 정교하게 된 방식이다 이거예요. 이해되시나요? How 주어 동사 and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온 거죠. 주어가 동사하고 주어가 동사하게 된 방식 이렇게. 이해되시죠? 인간 얼굴이 굉장히 표현적으로 변하고 인간의 몸짓은 그렇게 정교하게 된 그런 방식이 바로 뭐다? 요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자, 우리는 지속되는 어떤 desire, 욕망을 가지고 있어요. 욕구를. 자, 근데 우리 desire 다음에 to 나오면은 무엇 하고자 하는 욕망이에요. desire to 동사, 동사 하고자 하는 욕망. 수식이죠. 그랬을 때 무엇 하고자 하는 욕망인지가 나오는데 우리 communicate 하면은 전달하다는 뜻이 있어요. 자, 우리의 감정을 전달하고자 하는 지속적인 욕망이 있는데 그렇지만 동시에, at the same time 하면 동시에죠. 동시에 우리는 또 뭘 가지고 있어요? 욕구를 가지고도 있어요. 필요나 욕구. 근데 역시나 뒤에 to 나오면은 무엇 하고자 하는 필요죠. 무엇 해야 할 필요. 두 번째로는 conceal. 우리 conceal이라고 하면 감추다죠. them이라고 하면 여기서는 feelings겠지. 그 감정들을 감추고자 하는 필요도 동시에 가지고 있다 이거예요. 근데 무엇을 위해서? proper, 적절한 사회적 기능이죠. 적절한 사회적 기능을 위해서 그 감정들을 감춰야 할 그런 필요도 동시에 가지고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방금 얘기한 이 두 가지 상반되는 욕구가 바로 여기서 counter forces라고 나온 거죠. 자, 근데 이 문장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with 목적어 분사 구문이 나왔는데 with가 나오는 순간 우리는 두 가지가 나올 것을 좀 기대를 해야 된다 그랬어요. with 목적어 ing 해석 어떻게 해야 돼? 얘가 요 상태이면서, 즉 목적어가 무엇 하면서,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되죠. 앞서 위에서 얘기했었던 그 두 가지 욕구가 battling 하면서, 싸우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의 안쪽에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없습니까? 완전히 컨트롤을 할 수 없어요. 무엇을요? 자, 이것도 what 주어 동사 관계사로 주어가 동사는 것이죠. 우리가 소통하는 것. 우리가 소통하는 걸 완벽하게 통제를 할 수 없대. 왜? 우리는 드러내고자 하는 욕구와 감추고자 하는 욕구를 동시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들이 counter forces라고 하는데 그게 우리 안에서 싸우고 있는 거죠. battle. 그래서 우리의 감, 진짜 감정들이 자, continually 지속적으로 leak out. 우리 leak out 하면 새나가다죠. 새어나갑니다. 자, 그런데 이거 중요하지. In the form of. 자, in the form of. 무엇의 형태로? 표현이에요. 무엇의 형태로? 바로 몸짓과 목소리 톤과 표정이죠. facial expression 자체 표정입니다. 그리고 posture, 자세. 이 네 가지의 형태로 우리의 감정이 계속해서 새어나간대요. 자, 그렇지만 우리는 자, 무엇을 하도록 훈련을 받지 않는 거죠.
자, 우리 pay attention to, 주목하다. 사람들의 비언어적 신호. 사람들의 비언어적 신호에 우리가 주목을 하도록 훈련을 받지는 않는다는 얘기죠. 우리 train 같은 경우에는 얘가 요거 하도록 훈련하다잖아. 훈련시키다. 목적어가 동사 하도록. 근데 목적어의 입장에서 수동이 될 때는 목적어는 훈련을 받는 것이죠. 뭘 하도록? 이 to부정사를 하도록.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훈련을 받지 않는데요. 무엇을 하도록? 사람들의 비언어적 신호에 집중을 하도록. 자, 그랬을 때 이 순진한 by sheer habit, 이 순진한 어떤 습관에 의해서, 이 순전한 습관에 의해서 우리는 자, fixate 하면 고착화하다예요. 자, 이 순전한 습관에 의해서 우리가 자, 고착화하다는데 우리 fixate on이라고 하면은 여기에 집착하다는 뜻이 있어요. 우리는 무엇에? 습관적으로 우리는 말, 근데 사람들이 말하는 그 말에 집착한다 이거예요. 왜? 습관적으로. 이 습관에 의해서. 아주 순전히 습관에 의해서. 왜? 우리가 비언어적 신호에 집중하도록 훈련을 받지 않았으니까. 근데 자, while 다음 ing 나왔네요. 무엇을 하면서, 하는 동안에 이렇게 되겠죠. 또한 무엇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바로 우리가 다음에 말할 것에 대하여 또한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되겠죠. 우리는 온통 말에만 신경을 쓰는 거야. 상대가 하고 있는 말, 내가 다음에 무슨 말 하지? 요거에만 신경을 쓴다 이거죠. 왜? 습관이니까 그게. 그랬을 때 what this means, 이것이 의미하는 것 이렇게 되겠죠. 주어는. 자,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자, A is that 주어 동사 나왔네. 그것의 내용이 주어가 바로 동사한다는 것이다 이거죠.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그 내용이 뭐야? 우리가 오직 작은 percentage, 비율이죠. 무엇이? 작은 비율이 잠재적인 social skill, 사회적 능력. 그런데 어떤 것이야? 우리 모두가 이거 소유하다죠. possess. 여기가 비어있지. 우리 모두가 소유하고 있는 잠재적인 사회적 스킬의 아주 작은 비율만 우리가 사용을 하고 있다라는 걸 의미한다 이거예요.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주어가 동사한다는 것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인간이 과거에서부터 비언어적인 신호보다는 언어에만 초점을 맞추도록 습관이 형성이 되어 왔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은 비언어적 신호도 사용하고 있으면 그거에 초점을 맞추면 훨씬 더 잘 social 사회적인 어떤 기능을 할 수 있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왜? 언어에만 초점을 맞추기 때문에.